Doda vibne bisharbenu sharspervaten quel brefni.
아니 이게 뭐야? 너희 뭐해? 아, 노래를 부르고 있어?
Wipsufulator sebram, Wirzorf hashishi
<laughs> 귀여워. 어, 인베는 왜 일로 나왔어?
Mibleme
밥은 잘 있나 보고 돈을 또 수확을 해볼까? 거의 다 왔어. 좀만 힘내봐. 구십일 퍼센트야. 구십오 퍼센트야. 어, 안 되네. 비료 주기 하면 되겠다. 비료 줄 게 없다. 캐모마일 주자. 마법으로 비료 주기? 될까? 뭐지? 뭐, 뭐 한 건지 모르겠어. 한번 보자. 카피파스토. 한 개를 여러 개로 만든다. 그럼 복사야? 복사가 된 것 같진 않은데?
Surfnum. Lenargup.
아, 여기 생긴 건가? 방금 없었지? 그러면 돈나무 복사?
해봐봐. 어? 생겼다! 저, 아니, 이렇게, 어, 오, 오, 또 생겼어, 또 생겼어. 카피카피. 어, 어, 카피카피. 어, 대박인데? 지금도 엄청 부잔데. 맨드레이크 이것도 써버려. 다 써버려. 암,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치? 비료 줄 게 아니고. 이렇게 처음부터 키우면은 진화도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잖아. 근데 복사를 했더니 이미 진화된 거를 복사하니까 그냥 진화된 거야. 얘랑 똑같아. 장난 아니다. 위조 지폐 밭이 됐어. 마법사는
Grinoy Bars, Binkapa, Sigluna, Trangela, Grinoy Bars, Vush, Luna, Luna, Lamina Galpa.
너무 꿀 빠는 것 같아. 그러면 에란, 에란테 써보면 어떻게 될까?
Oh. Glibonkusha.
그런 거 없네.
Yebony.
아, 그건 사물이니까?
Kilan.
마인드 컨트롤 이거 해볼까?
Yib, Saquid.
착해져라! 우리 딸 착해져라! 미란이는 원래 착하잖아.
Aha. Uh, Zwadacho. Wonjabird. Oh.
에라가 아예 왔구나. 남편이 여기 집 사니까.
Yikla. Top of Wheezy. Mm-hmm. Piano.
비료를 준 상태에서 복사를 했더니 비료 안 줘도 돼. 그러면 원예가 이제 올랐나? 어디 보자. 원예 어디 갔어? 안, 아직 안 되네? 책을, 책을 조금 읽어서 오 퍼센트 채우면 원예책이 또 책장을 뒤져봐야겠구만.
Jezanina.
삼 권을 읽어야 되는데 삼 권. 한번 보자. 인배야 오 퍼센트 남았어. 힘내봐.
Mm.
매우 우울함. 근데 잘 모르는 분 돌아가실 때마다 이렇게 슬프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자꾸 슬프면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sighs>
이렇게 보면은 지금 유령이 많잖아. 몰라, 누가 돌아가셨는지 알 수가 없어.
Ah, that was sneak.
지켜보고 있다. 야, 오 퍼센트 남았는데 지-, 아, 그만 읽으려고? 어디 갔어? 왜? 너 어디 가? 어디 가냐고? 어, 됐다!
<laughs>
팔 렙이다!
Oh, Pleva.
Bahira.
Happyum
아직 안 열려, 열렸다! 야, 특급 판매 십사만 원이야! 미쳤나봐. 특급 판매하기 십사만, 십사만 원이래. 이거 한 번 하네. 진짜 깜짝 놀래. 야, 빨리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지금 화장실이 급한 게 아니에요.
Skuna flow. Uh,
십사만 원. 와, 특급 판매. 이래서 원예 팔 렙까지 올리는 게 짱이네, 짱. 음. 그래, 책 보느라 수고했다. 이제 그만 봐도 되겠어?
you throw a shabao.
Lagam Shore. Waga.
사라진 동물 친구?
Sarah? Galjodorishi.
너 애견 카페에서 만난 강아지 중에 누가 죽었구나? 바다의 부름. 바다 가고 싶다고? 가자, 바다 가고 싶으면 가야지. 아버지랑 에라랑 에라 남편이 우리 집사인데? 우리 집사 이름이 칩멍크. 어딨어? 같이 가지는 못하나 봐. 안 나오는데? 예이! 그냥 우리끼리 가자. 어쩔 수 없다.
Robo. <laughs>
취소됐어?
Frunjigar.
다시?
Gambo? Uh, Tribna.
아버지랑 에라랑 라미랑
Oh, Gibson. <laughs> Fabashi Borsh. Shani.
가자니까.
Ah, Bafange.
안녕하세요, 인베. 니콜라스의 사망 소식을 전하기 위해 전화했습니다.
Ah. Ralshba.
어? 벼룩시장? 그래!
With it. Close.
Oh.
누가 부른 거지? 아, 이 친구가 불렀구나. 친구씨 안녕. 몰라, 나 그냥, 그냥 동네 주민일 거야.
Hey.
어떤 분인지 잘 모르지만
I don't mean that. Hmm.
Mm. Ah. Uh-uh.
Barawa.
뭐 하나 사게.
Savara. Lene.
요거 사자, 요거. 또 온 김에 사야지.
요것도 하나 사, 요것도. 이 층에 놓게. 소파.
Bishi Penoisa Moikform. Embo. Benadette? Huh?
Yebony Babu Morphy. Zulfi. Garufine.
배는 안 고프니까
Babu Morphy.
미란이 불러야겠다.
Zulfi. Garufine. Fenuza.
Uh-huh.
한번 물어보게.
Olawate.
클럽 모집해야 되니까
Pimi.
Arogaba.
Conqueroo Bima. Moby Day Possimola.
Yoiba.
수다 좋아하시는 분들 모십니다.
Sarde ya Libjigo. Quinarb Merves Drobel.
아이, 비 오네.
Ah, and Fabi.
수다를 좋아하시면은 들어오실래요?
Bodhivesta. Arogaba.
한 명 모았다.
Huh?
Oh.
Jack.
Marie Poshima.
Bro. You got a bell.
어떠신가요?
So so.
좋대, 좋대. 세 명?
Arogaba. Sword.
솔직히 세 명만 돼도
Tanifazoo Plib.
Snozogarzo. Chorchanil. Shisma. Dopia.
이야기하기 충분한데
Apium.
Maybe Saquinario.
너무 많으면 또 얘기를 많이 하기가 어렵긴 하지.
Aha. Camille.
아니, 우리 집사님 여기서 연주하고 있네? 우리 집사님 부업이 있었나봐.
Room.
그럼 지금 우리 집에 누가 일하고 있을까?
Mama. Ebony Flurba.
Shiba three before.
Oh. Ah.
Ah.
Ugh.
Reese Padrobo.
Ah. Demitamus. Shawarma. Oh, want fish, liquor.
그 카피카피를 여기서 이거 한번 해볼까?
Guapikadaki.
Topi Sawa.
Uh-huh.
Glomba Forba. And Zabi.
안 되네, 여기는. 아, 여기 있다. 안 돼, 안 돼. 카피가 안 돼.
Bobby.
임페르밖에 안 돼.
Brainim. Bliss.
임페르는 이거 불 붙잖아.
Shalizam Flint.
테이블 늘리기 그런 건 안 되는구나. 이거 불 번지는 불 아니야, 얘들아. <laughs> 상점, 상점 언니가 꺼버렸어.
쓰레기통은 안 되네. 이것도? 이것도 안 되네? 다 안 돼? 그럼 얘는? 이거는 구입하기만 나오고. 아, 비와서 영업 그만하시나봐.
Smetzel, Prisham. Ikla.
Wanjini Honram?
Uh, Pleva.
Agramo.
So so.
Prezovazi. Barpasa Kampo. Nurkska Shararg.
바다를 예전에 그 유령의 집 철거했던 거기 가자. 엥? 여기 인베하우스라고 돼 있네? 인베하우스 아닌데, 어머 이거 뭐야? 여기 핑크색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 얘랑 뭐 했어? 여기 왜 핑크색이 왜 있어? 어, 이 친구랑 벼룩시장 갔었지? 그럼 얘, 얘는 빼! 얘 빼고 지금 같이 갈 사람이 희나. 희나 남편. 동배. 에라 라미. 됐어.
<sighs> Gnupara Kobe.
Ah.
다섯 시라서 석양이 지고 있네.
Imaru.
삼각대를 여기 하나 놓고, 아이, 아이고, 내려놓고 가족 사진을 이렇게 하고 카메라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진 찍기를 하면은 우리 식구들은 다 어디 갔대? 어? 다 갔어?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아니 어떻게 오자마자 이렇게 다 가버려?
가족이 늘어나도 혼자네. 근데 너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냐?
Yadaboo. Yadaboo.
여기 샤워할 수도 없잖아.
Hmm.
어, 옛날 생각난다. 너 땅 파는 거 보니까.
<laughs>
에이, 미란이랑 진모 불러. 미란이 왜 안 나와? 자고 있으면 안 나오는구나. 깨우기.
Bobanef?
미란이 진모.
Ah. Oh,
아까 석양 질 때 좋았는데. 밤 열 시 돼가지고. 어두워 지금은. 시간상 어두워졌지만. 근데 야, 진모 어디 갔어? 어머, 쟤 수영하고 있는 거 봐. 신났네, 신났어.
Ribix.
내가 오라 그래야겠다. 일로 와봐.
Uh-huh. Quinn for no sooner.
일로 와봐.
Chiba Dor.
에이, 진짜.
Scarnabe.
타이머 다시. 자, 기다려봐.
Sikafus. Saponario.
타이머 다시 했잖아.
Oh. Roslapa. Aha.
저 어두우니까 필터 좀 밝게 해갖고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다.
Malashni. So so. Shmejol Klim. Abnor.
저기 빠져주세요.
Shusha. Shuna.
아, 어두워졌어.
Oh. Oh.
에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어둡잖아. 안 되겠다.
Ooh.
사진 못 찍겠다.
Vaneka.
챙겨.
Bumchanamus. Frobin Havoy. Sawada Nuloy. <sighs> Sheppy Zerf. Arvene Zamso.
챙겨 챙겨 가게.
Ravik Bashen.
Smeba Benorba.
어, 옛날 생각나게 자꾸 또 땅 파네.
Oprata.
고등 껍질 나왔어? <laughs>
Espinar.
<laughs> Bausu
아이, 귀여워.
Arini.
Vopi Epinu. Sawada.
그러면 둘이
Ha. Sha.
Susibi.
Habari Shersha.
수영하고 놀라 그러고,
Smetzel.
아니다. 인배도 그러면 여기 바다 오고 싶어 했으니까 너희 셋이 수영 좀 하고 와. 나는 갈게.